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대행과 대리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뢰인들 중에 왜 서류를 내가 다 준비를 해야 하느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 행정사는 대행을 하지 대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대행에서는 서류의 작성과 서류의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 서류를 작성하는데 코칭도 가능하죠. 그러나 당사자가 해야 하는 행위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즉 당사자 대신에 관공서나 기타 관련 기관에서 개인 서류를 받아오는 일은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또한 당사자 대신 행정사 사무소로 당사자의 우편 송달 서류를 대신 받는 것 또한 불가능합니다. 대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행자는 모든 행위를 할 때 본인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여기서 본인이라는 것은 의뢰인을 말합니다. 이와 달리 대리는 당사자 대신 서류를 취합할 수도 있고 당사자 대신 자신의 이름으로 행위를 하되 그 효과는 당사자인 본인에게 미칩니다. 우편물도 대리인 주소로 수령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리행위를 할 때에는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본인을 위하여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이 차이가 어려우시면 간단하게 부모님이 자식을 위하여 행위하는 것과 옆집 아저씨가 잠시 시내에 가는 김에 서류를 갖다 내주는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미성년자의 부모의 경우에는 자녀를 대신해 각종 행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대리이고요. 옆집 아저씨가 아무리 친해도 자기 자식도 아닌 남의 자식을 위해서 관공서에서 서류를 떼올 수는 없습니다. 이게 대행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거의 모든 법률상 대리권은 변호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가장 강력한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외 세무사나 회계사, 변리사 같은 특별한 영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대행권은 있지만 대리권은 아주 일부 업무에만 존재합니다. 행정사의 경우 법률상 대행은 가능합니다만 행정심판 대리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현재 변호사 자격을 따기 위해 노력을 하는 이유입니다. 한편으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대리권이 있는 변호사에게 제가 하는 업무를 맡긴다 해서 변호사가 직접 발로 뛰면서 여러분의 서류를 다 취합해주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변호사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의뢰인 본인의 서류는 본인이 떼어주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양해 구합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Q&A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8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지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